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 이 목장의 목자 김선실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구월 칠일에서 팔일 싱글 목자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싱글 목자 수련회에는 참석하기 전에 시간이 되기도 하고 또 강도사님께서 운전해서 서울 가신다는 말씀에 가는 길에 휴게소도 들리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들뜬 마음이 먼저 앞섰습니다. 또한 새로운 곳에 가면 무엇이든 얻고 오겠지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갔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의 싱글 목자 수련회였지만 수련회에 도착해서 찬양을 하고 목사님들의, 목자님들의 간증을 듣고 또한 조별 모임을 통해서 아주 중요하고 귀한 것을 잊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었습니다. 모든 목자님들은 목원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목원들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도 목원들로 인해서 속상해하며 마음 아파할 때에도 놓지 않았던 끈은 때론 목, 목원들 때문에 지칠지라도 그럴 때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채움받아 다시 사랑으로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가 처음 목장 모임이라는 것을 시작했을 때부터 목자로 섬겨왔습니다. 그동안 목장이 부흥하여 두 번의 분가도 있었으며 때로는 너무 목장이 부흥해서 섬기기가 버거울 정도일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분가 후 저희 목장은 정말 알곡과 같이 세 명 아니면 내지 네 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 이 년을 지나왔습니다. 그동안에 결혼을 한 목원, 취직을 해서 타지로 가는 목원 등등 그러다 보니 남아있는 목원들은 대부분 저를 포마, 포함하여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칠, 팔 년을 동거동락하며 그렇게 지겹도록 봤다고 해도 무관할 만큼 오랫동안 목자와 목원으로 지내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볼 때 와, 진짜 많은 것을 참 잘 감당하고 있구나, 대단하다, 많은 스케줄을 어떻게 그렇게 다 해내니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안에는 아직도 더 마음을 두지 못한 목장이 마음의 한켠에 늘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어느샌가 목원들을 의무적으로 사랑 없이 그저 알아서 할 일을 잘하는 목원들이니 하고 신경을 쓰지 않을 때도 있었고 때로는 사역을 한다는 핑계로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마음을 다해 섬기지 못했고 사랑하지 못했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싱글 목자 수련회를 통해서 저는 사랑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저 더욱더 목원을 그리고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수련회 다음 날 주일이 바로 제 생일이었는데 목원들이 축하도 해주고 저는 축하를 안 해줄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나 손으로 쓴 편지를 코팅까지 해서 주었습니다. 그것을 읽어 내려갈 때마다 너무 감동이 되었고 또 감사했습니다. 저는 먼저 사랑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목원들은 저보다 먼저 저를 사랑으로 챙겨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모든 일이, 모든 일의 생각이 목원들에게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개천절을 끼어서 일박 이일로 칠 년에서 팔 년 내지 만에 처음 목장 엠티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시작부터 마치는 모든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개입하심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들, 또한 삶의 부분들 앞에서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서로를 이해하며 사랑할 수 있는 끈끈한 무언가가 생기게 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 마음 한가운데 늘 자리 잡고 있던 목장에 대한 고민들, 목원들에 대한 기도 제목들, 제가 너무나 부족해서 더 사랑하지 못해서 알게 모르게 받았을 우리 목원들의 상처. 네, 더 헤아려 주지 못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마음 아팠을까, 부족하고 성화되지 못한 저의 모습에서 한없이 기다려주었던 목원들이, 그리고 하나님이 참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또한 우리는 또 한 번 다짐을 했습니다. 공동체는 각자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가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를 깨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새기며 어, 서로 사랑하며 더욱더 사랑하는 목자가 되도록 노력하는 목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간증, 제 간증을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간증이 되어준 베트남 투 목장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